필근쌤이 교실 홍보 들어오셨는데 되게 흥미로워 보였고 맨날 이제 방학을 쓸모없게만 보냈던 것 같은데 한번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일단 제가 방학에 할 게 별로 많지도 않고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제 꿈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활동해보고 싶어서 여기 신청하게 됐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마피아 게임인데, 그 이유는 쌤들하고 친구들 만나서 처음 얘기를 나누게 된 게 마피아 게임이니까 그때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쌤들하고 친해지는 계기가 되어서 가장 인상 깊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체인지 메이커 활동 그게 제일 인상 깊었는데, 왜냐면 제가 저 하나 갖고는 그 절대 아무것도 바뀌지 못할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 활동을 하고 나서 아, 그건 아니구나, 나 하나의 노력으로도 뭔가 조금은 바꿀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갖고 좀 인상 깊었어요.
활동 중에 어린 왕자 책을 읽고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랑 그다음에 우리는 왜 공부를 하는가에 대해서 빈 세미나를 했었는데 그 두 가지가 가장 인상 깊었어요.
저는 개인 프로젝트로 건축 모형 만들기를 부여받았고 두 가지 작품을 저는 완성했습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한 개가 이거고, 이 작품은 제가 건축 도면을 직접 그리고 그에 대한 디자인을 제가 해서 모형을 완성시킨 것입니다. 항상 도면은 자주 그려봤었는데 그에 대한 건축 모형은 자주 만들어보지 못했고 이번 개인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 프로젝트로 사진 10장을 찍고 한 줄의 문구를 남기면서 제가 꿈에 대한 방향성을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을 담아봤는데, 일단 저는 꿈이 없고 일단 정확한 방향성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사진들을 하나씩 찍고 문구를 하나씩 쓰면서 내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방향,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싶은지를 좀 어렴풋이나마 깨달을 수 있었고, 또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조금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하고 나서 좀 저 자신을 좀 더 알게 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게 많아서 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드림그라운드는 대부분 많은 사람들과 자기 얘기를, 자기 생각을 공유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데 그런 시간들이 평소에 충분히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그램이 모두에게 내 생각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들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완전 좋다고 느꼈어요.
공부를 왜 하는가에 대한 목적이 정확하게 생긴 것 같고, 그리고 제 진로를 정확히 알아갈 수 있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저의 꿈에 대한 그 마음이 더 강해졌고 실천할 수 있는 용기가 더 커진 것 같아요.
약간 뭔가를 시작하기 전에 예전에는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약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약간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말고 잘 되면 계속 하자라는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삶을 자세히 되돌아보면 원하지 않는 일을 당연한 것처럼 할 수 있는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바꿀 수 있는 최고 최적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신청하세요. 재밌어요.
일단 쌤들이 너무 좋고 그래서 그냥 한 인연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고 신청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 전 진짜 만족스러웠거든요. 개인 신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프로그램들도 좋고 일단 쌤들이 학생들을 많이 배려해 주시고 챙겨주는 게 다 눈으로 보여가지고 정말 많은 거를 여름방학이란 짧은 시간 동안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